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두동에 나왔습니다. 택지개발 지역 내 일반 상업지역 토지입니다. 영상에서 보시듯 4차선 교차로 모퉁이 땅으로 좋은 입지라 할 수 있습니다. 주변 공동주택 아파트 세대만 5,100여 세대로 고정인구가 상당합니다. 본 토지는 일반 상업지역 내 땅으로 지상 10층까지 빌딩을 건축할 수 있습니다. 맞은편 쪽은 공원이 있어 시민들의 쉼터가 있습니다. 삼면이 도로이고 코너 땅이기 때문에 광고 효과도 크고 접근성도 좋습니다. 각종 학원, 프랜차이즈 푸드점, 병원, 약국, 고깃집, 스크린 골프장 연장, 마트 등 입점 업종은 다양합니다. 현재 경기가 침체되어 조금 힘들지만 앞으로 좋아진다면 대박날 수 있는 위치이고 토지 가격도 비교적 착한 가격입니다. 뒤쪽으로는 인도로 연결되어 도보 손님들의 이용이 편리합니다. 매매가는 30억입니다. 3.3제곱미터당 862만원 꼴입니다. 강북이라는 약점이 있지만 주변 고정 세대수로 따지고 보면 결코 나쁘지만은 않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궁금한 점은 부담없이 전화주세요. 010-5362-1588입니다. 화인부동산 대표 이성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